순서로 할까 합니다. <laughs> 방송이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방송이란 바로 생명을 전달하는 기관이더라고요. 기관. 전달하는 기관이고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고, 본문은 8장, 마가복음 8장 36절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8장 36절에 보면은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저는 동인천에서 딱 내리면 한 5분 거리에 새마음교회라는 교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억지로 거기까지 가라 해서 간 거예요. 가서 했는데 제가 거기서 지금 딱 6년 됐어요. 6년. 6년 됐는데 6년 동안 거기서 일을 하면서 그 돈이 없으니까 그 건물을 주긴 줬는데 받긴 받았는데 수리할 돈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내 몸소 다 몸으로 때웠어요. 근데 그 몸으로 때우는데 그 몸으로 때우는 그때 일할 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역사하시더라고. 하다못해 조그만 걸 하나 집어도 못을 하나 집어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고 전부 알려주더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우리는 역시 하나님과 함께 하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물을 만드셨듯이 우리에게 알려주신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깨닫는 얘기 많이 하는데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 안 하시는 목사님들 계실까요? 알게 해달라고 기도 안 하시는 분 계실까요? 오늘도 우리 오전에는 목사님들하고 교제가 있어가지고 오전에 교제를 좀 나누고 왔는데 거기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 뭐죠? 길과 진리와 진리와 길과 생명이죠. 그걸 가지고 말씀하시는데 그걸 다 골방 얘기를 하시더라고. 골방. 골방을 얘기를 했는데 그럼 골방이 뭐냐 이런 얘기요. 골방이.
그런 골방이 바로 우리 마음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마음. 마음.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닫고 그 마음속에 그런 마음에 몇 가지가 있냐 이런 얘기야. 그래서 육신의 정욕, 그 다음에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런 얘기가 들어가거든요. 전부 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길과 진리와 생명이에요. 그것이. 그래서 방송은 바로 마음에서 나오는 입. 우리가 첫 번에 말하는 우리가 주관이죠. 저번에 원인이 있습니다. 모든 게 다 원인이 있어요. 원인을 우리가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찾아봤는데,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그래서 사람들의 고백과 베드로의 고백 차이를 봤더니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 엘리야 혹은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고백했으나 베드로는 뭐라 그랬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 이 사람들의 고백과 베드로의 고백이 틀린 거지요. 그러면서 바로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고 고백함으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는 가장 중요한 신앙을 고백한 12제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과 끝이 알아야 되는데 성경이 처음과 끝이 뭐냐? 그것이 계시록 22장 13절 말씀이거든요. 22장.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끝이요. 시작과 나중이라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것을 전부 통달하지 않으면은 모든 것을 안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주님을 주님이라고 믿고 따라가는 거지, 그걸 내가 안다, 그건 절대로 잘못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방송은 바로 우리 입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이 뭐예요? 나팔이에요. 나팔. 그래서 나팔이 불어야만은 듣는 자가 준비도 할 수가 있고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전쟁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것이 얘기해보니까 그럼 입이 뭐냐? 쭉 잡아보니까 입은 관문이다 이거예요. 관문. 관문이 뭐예요? 문이죠. 들어가고 나가는 문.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는 문이고 소식이고 바로 방송이고 선교고 나팔이고 정보를 알리고 그것이 뭐냐? 바로 영이 내 체내에서 음식물을 받아들이는 것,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영이 체내에 음식물을 받아들인다는 건 뭐냐면 말씀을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거든요. 지식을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식을.
지식을 받아들이는 건데 그 지식을 우리가 없으면은 하나님이 성령님이 역사할까요? 역사 못해요. 절대 못해. 바로 우리가 지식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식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보고. 그러면서 욥기서에 보면 욥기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 42절에 가면 42장에 가면 마지막 장이죠. 거기 가면 제가 회개를 하는데 보기만 하였나이다. 보기만 하였나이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는 배움나이다. 배움나이다. 보기만 했었는데 배워야 돼요. 우리가 그걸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들을 하지 않으면은 바로 우리는 마음에 뭐가 돼요? 뭐를 전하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전도를 나갔어요. 전도를 나갔더니 그 전도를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한 분이 그래 그런 얘기를 해. 너나 잘해 그래. 너나 잘해래. 그 할 말 있어요 없어요? 맞습니다. 그 얘기 딱 맞는 거예요. 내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나는 뭐다? 저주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 집에 노숙자가 하나 들어왔어요. 와서 돈을 달래. 야, 난 돈 못 줘, 임마 그랬지. 왜 그래? 왜 못 줘? 그러더라고. 난 없잖아. 난 돈 안 줘. 그래서 내가 너 저주받게 만들었냐? 너 저주, 내가 너 돈 주면은 너 그거 나중에 갚을 수 있어? 없어? 그랬더니 나는 이제 속으로 그래도 날마다 얻어다니까 뭐 얘기를 해서 주워 들었겠지 하고 얘기를 했더니 가만히 있는 거야. 너 갚을 수 없어. 너 갚지 못하면 저주받는 거야. 받았으면 줘야 돼. 그렇죠? 아멘? 어. 받았으면 줘야 돼. 우리가 아까도 목사님도 얘기했죠? 공짜로 받았으니 공짜로 줘라. 그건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아무나 주면 안 됩니다. 줄 자에게 줘야 돼. 우리가 여기 아름다운, 여기 아름다운 곳이에요. 아름다운 선교 방송을 하는 아름다운 곳인데 여기 왔을 때 왜 헌금을 할까요? 하나님 일을 하기 때문에 줄만하니까 주는 거예요. 아멘? 그 하나님께 받은 거 줄만하니까 주는 거라고. 그거를 우리가 그냥 아무나 주면은 그게 그 사람을 저주받게 만들어. 그럼 그 저주가 누구한테로 와요? 나에게 온단 말이야. 나에게. 저주가. 잘못 사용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잘못 사용하면.
근데 그것들을 이해를 못하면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거예요. 오해. 오해를 하면 뭐가 생겨요? 원망이 생겨요. 원망. 원망이 생기면 그다음 불신이 생긴다. 그러다 보면 나중에 뭐가 돼요? 사망으로 이르게 된다. 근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모르고 바로 저는 그래서 신학교를 하려고 저는 참 제가 이제 89년도에 하나님을 만났는데 신학교를 만난 그 당시에 이제 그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이제 그 메시지를 주셨어요. 주셨기 때문에 하려고 이제 그 준비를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늦게 부름을 받았어요. 젊었을 때 신학교 하라는 것 같다가 나는 가보니까는 신학교가 신학교 같지도 않고 괴상해. 그래서 난 안 한다고. 차라리 내가 돈 벌어서 내가 하나님께 봉사하면 했지 안 한다고. 그래서 했어요. 그러고 나서 지붕에서 떨어졌어요. 공사하다가. 그래서 다리가 이제 1cm가 짧아요. 지금 한짝이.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또 하라는 거야. 학교를 또 가라는 거야. 아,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일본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일본으로. 그냥 관광 여권만 해가지고 일본으로 갔더니 일본에서 15개월을 있었는데 이제 괜찮아요. 살만하더라고. 거기서 교회도 잘 다니고 수입도 괜찮고. 그때 뭐 한 50만 원 받았으니까는 집에 한 25만 원 벌고 내가 한 25만 원 쓰니까는 아주 재밌더라고. 그런데 이제 그 출입국에서 와가지고 붙잡혀갔어요. 붙잡혀가가지고 그 게장 봤지요. 게장에 갇혀 있었어. 거기서 내가 또 찬양을 불렀다니까. 게장 안에서. 찬양을 불렀어. 그랬더니 이놈이 뭐 우리나라 말로 그렇겠죠? 시끄러워 이런 말 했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해가지고 일본 가가지고 영창생활 5일간 했어. 내가 거기 가서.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그 마침 그 모시고 있던 일본 사장이 돈을 보내줘가지고 항공권을 끊어가지고 오는데 어디까지 왔냐? 비행기 타는 계단 앞에까지. 거기까지 딱 왔어. 거기 내가 딱 올라가니까 그때 옆에서 또 떨어지는 거야, 두 놈이. 그래가지고 내리니까 어디야? 김포공항이야. 완전 요나가 됐다니까? 완전 요나. 그래서 그런 경험도 하고 그랬는데요. 그리고 이제 제가 산에 들어가서 한 오랫동안 좀 기도생활 좀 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엔 참 희한한 것이 누가 저기 멀리서 오는 것도 다 보여. 그게 영안으로 보인다니까는. 나를 그 인도해준 그 기도원 원장님 계시는데 그분이 그 영안을 잘 봐. 그분이 잘 봐. 그래서 그분 것이 내가 좀 받은 것 같아. 그래서 그런데 또 말을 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이렇게 늦게 부름을 받았다고요. 근데 이제 그 나중에 또 그런 얘기를 하겠지만은 제가 마지막에 목사 신학교 가게 된 동기는 진짜 제일 사랑하는 동생, 우리가 7남매인데 그 중에 제일 사랑하는 동생이 뇌졸중으로 쓰러졌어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진짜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회개하고 잘못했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그래서 제 발과 신학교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늦게까지 됐는데 저는 많은 형제들을 바로 하나님 제가 불순종하는 바람에 많은 형제들이 다쳤고 죽었고 이런 과정을 왔기 때문에요. 어떤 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주 결정, 아주 하나님의 믿는 거예요. 제가 좀 고지식해요. 또 한 길로 갔다 하면 옆길도 안 봐요. 그냥 그 길만 가. 우리 사모님이 참 예뻐요. 솔직한 얘기로 저는 못생겼어도 참 예뻐. 예. 근데 이 사모님이 저를 때문에 난 예수의 자도 모르는데 저한테 시집을 왔어요. 왔는데 그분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우리 처가집은 전부 다 교역자 집안이고 장로님이고 지금 우리 처남들은 조카들은 처가집의 목사들만 한 18명, 한 20명 될 거예요. 그렇게 지금 기독교 집안입니다. 아주 기도들을 많이 하신 거예요. 그렇게 됐는데 하여튼 제가 이 방송이라는 이런 말을 가지고 이런 단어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참 준비는 세 쪽을 준비를 했는데 말이 딴 데로 다 빠져나가네요. 그래서 우리가 바로 그래서 여기서 그래요. 바로 최근에 있고 우리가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되기 위한 길을 예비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비한 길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 7장까지 산상수훈 맞죠? 그러면 산상수훈이 어떻게 나타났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산상수훈은 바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주셨죠. 그 십계명을 예수님이 해석한 것이 산상수훈이에요. 아멘? 산상수훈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바로 그 산상수훈이 만들어진 것이 바로 계시록의 7개라고 말이에요. 7개. 7개인데 그 7교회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너 바꾸랍니다. 나 바꾸라 이런 얘기예요. 너 자신을 바꾸라 얘기예요. 온전하게 만들어라. 그런 얘기거든요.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우리가 전부 다 수돗물 쓰잖아요. 서울 시내는 뭐 전부 다 수돗물 쓰는데 수원지에서 물을 보내지 않으면 물을 쓸 수가 있겠냐 이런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원인을 모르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거라고. 그것을 믿어야 되는 거고, 천국이 있다는 걸 믿어야 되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성령님을 믿어야 되고, 이걸 전부 믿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는 믿는다면서 바로 뭐냐면 이 전부 다들 교회에서 여기 이제 교회입니다. 교회에서 밖으로 딱 나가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내가 언제 여기서 은혜 받았던가, 말씀을 들었던가 이런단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아골 골짜기예요. 계시록 37장에. 바로 아골 골짜기는 뭐냐면 우리가 죽어 있는 뼈들이란 말이에요. 뼈들인데 그 뼈들과 교회와 교회 사이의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교회와 교회 사이의 골짜기거든요. 바로 말씀은 산이라 그랬거든. 그래서 아골 골짜기는 산과 산 그 사이에 골짜기가 아골 골짜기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모르는 거란 말이에요. 이런 걸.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해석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우리가 전체적으로 성경을 예수로 봐야 돼요. 예수로 봐야 되고 성경을 분리해서 보면 해석이 안 돼. 딱 성경은 하나다. 예수다. 말씀이다. 하나님이다. 이걸 가지고 딱 짚어야 돼요. 그것이 지켜지지 않으면 가다가 어디로 간다고요? 옆길로 가게끔 돼 있어요. 그것이 만들어진 것이 바로 관주입니다. 그것이 만들어진 게 관주예요. 그래서 관주를 전부 다 보면은 잘못됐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관주는 기가 막힙니다. 그게 8단계까지 있어요. 보는 방법이 8단계까지 있는데 그걸 얼마나 온전하게 하나대로 질서대로 계단대로 차곡차곡 올라갔을 때 거기에 비밀은 말도 못해요. 아주 무지무지무지합니다. 거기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깨달아서 볼 수 있고 훈련받아야 되고 바로 우리가 그걸 해야 돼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딴 길로 가게 됩니다. 안다고 하는데 사실은 모르는 길로 가는 거예요. 모르는 길로. 그것이 제가 여기 오게 된 동기고요. 제가 바로 이 선교, 우리 아름다운 선교 방송에 오게 된 동기는 어떤 곳인가에서 한번 와본 게 이렇게 지금까지 몇 번 왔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게 제가 이제 그 건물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걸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을 해야 되겠는데 무엇을 할까? 학교를 해야 되는데 학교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나는 그래서 옛날에 89년도에 기도를 하는데 온 만국기가 기도 중에 확 만국기가 이 입을 통해서 안으로 다 들어오는 거예요. 난 그게 세계 선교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는 나이가 몇 살? 70살이 넘었어요. 72살이거든. 그 힘도 없어. 이제 저것도 없어. 그러니까 거기 와서 딱 느낀 게 뭐냐면, 맞아. 선교 방송. 내가 여지껏 준비한 거 안에서 이걸 전할 수가 있겠구나. 이걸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지금 인천에 있는 게 거기가 원래가 인천이 원래 들어가고 나가는 곳 아닙니까? 배로다가. 그래서 제가 관문 선교센터라는 걸 하나 만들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